저는 민주주의가 공기처럼 언제나 우리 곁에 있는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 십이월 삼일 내란 사태를 겪으면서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이 반드시 지켜가야 하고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그런 소중한 것이라는 것을 한 번 더 깨달았습니다. 저는 보수라고 하는 것은 민주주의를 지키는 데서 시작하고 끝이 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사회가 같이 지켜야 될 가장 소중한 가치가 민주주의이고, 이 민주주의가 법치주의와 공정한 사회를 향한, 또 합리적이고 개방적이고 포용하는 자유로운 사회를 향한 그런 가치 추구 속에서 사회의 안정을 이루어가는 그런 것이 진짜 제가 추구하는 참 민주보수의 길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 모자람이 아직 많습니다. 선배님들께 많이 배우고 또 의논하고 함께 고민하면서 민주당이 더 건강하고 더 민주적이고 더 강한 추진력으로 국민들을 위한 정치, 국민을 주인으로 알고 섬기면서 국민을 위하는 그런 정치를 하는데 함께 걸어가고 싶습니다.